어 뭐야? 뭐 뭐 뭐 아, 안녕하세요? 와, 다 토끼 천 어?
지금 안내자를 위한 데이터라고 했나?
어 엉덩이가 장난 아니 예쁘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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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팬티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넥슨 삼십 주년이란 뜻임? 과연 그 말 많은 퍼스트 디센던트 과연 어떤 느낌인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무료 게임입니다. 스팀 호불호가 확실한. 어떤 분은 유튜브 댓글에 <laughs> 똥, 똥꼬 냄새 같아서 자꾸 맞게 된다고 돼 있는 게 너무 웃겼어. <laughs> 씨.
임무는 간단하다. 누가 이번 작전을 맡겠나?
오호. 어, 이러고 딱 시작이구나. 바로 그냥 이쁜 언니 눌러버려야지. 어, 근데 오른쪽 뭐야? 에이잭스? 얘 뭐임? 뿔 달렸는데? 아니, 좀 멋있게 생기지 않았냐? 당연히 옆에 이 언니 고를 거지만.
방어는 내 전문이다.
오씨! 깊은 마음에서 느껴진 이 신뢰! 신뢰감 있게 생겼다. 하지만 이렇게 해야겠지? 여기에다 엉덩이도 이쁘다던데.
내가 적임자 같은데 다 얼려놓으면 일이 쉬워지지 않을까?
어, 야. 오. 오, 언니 웃는 것 봐. 일단 이렇게 누릅니다. 일단 해보자. 이쁜 언니 보고 싶긴 해. 와. 오, 엄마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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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머, 끼부리는 게 장난이 아니네. 와, 근데, 와, 속옷 안 입은 거 아님? 브라 탑이네. 아니지, 그 옷에 패드가 달려있나 보다. 와, 근데 몸매 장난 아니네? <laughs> 이거 엉덩이 게임이라고 얘기해? 그 엉덩이 게임 다른 거 아니야? 남캐 엉덩이 이쁘다고? 그걸 언제 봤대? 기본적으로 빵댕이가 큰데요, 여캐들? 변태. 무슨 소리니? 엉덩이가 좋은 것뿐이야. <gasps> 와, 씨, 야, 복장 너무 야한 거 아니야? 아니, 이거 전체 이용가 맞아요, 선생님? 아니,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, 이거 맞아? 아니, 이거 맞나? 아, 잠깐만. 너무 야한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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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하이 레그 부분이 너무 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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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무 선정적이에요.
여캐들이고 남캐들이고 하체가 빵빵한 이유는 워프도 하는 세계관에서 개인 이동수단 없이 뛰어다녀야 해요.
아, 어, 근데 좋아요. 개인적으로 엉덩이 큰 걸 더 선호해서 저는 가슴은 작아도 된다고 생각해요. 저는 엉덩이 큰 걸 좋아해서 좋아하긴 하는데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는 건 조금 흠칫흠칫하네요. 어? 이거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이었음? 생각해보니까 아, 맞다? 아, 맞아. 그거 표시했었어야 됐어. 순산형을 좋아하는데 뭐 이렇게 천박한 느낌으로 미묘하게 천박하게 들리지? 내 뇌가 썩은 거니?